안녕하십니까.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입니다. 김형석 교수님, 여러분 잘 아시죠? 동아일보의 김형석 칼럼을 매주 기고하고 계십니다. 오늘 보니까 민주주의의 희망을 짓밟는 대형 정치, 이런 제목으로 삼월 십이일자 동아일보의 백년 인생, 일제 해방 전후 육이오, 사일구, 군부, 유신 이런 세월들을 다 살아낸 분은 현재 한국 상황을 어떻게 볼까, 이런 부분이 참 궁금합니다. 세월이 주는 무게감이 던지는 그런 어떤 지혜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그분 칼럼 중에서 핵심 내용을 한번 발췌해보고 의미를 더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김형석 교수님은 지난 칠십 년 동안 우리는 육이오 전쟁의 폐허 속에서 눈부신 성장과 발전을 거듭해왔고, 대부분이 신생국가나 후진국이 겪는 독재정치와 군사정권을 거쳐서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법치국가를 만드는 데 성공했다. 요약해서 말하면 민주주의를 위한 기반이 형성된 셈이다. 참 어렵게 어렵게 그런 기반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날만 앞으로 계속될 거로 믿어 의심치 않았지, 뭐 저와 같은 세대도 후퇴하거나 퇴행하리라고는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죠. 다시 두 번째 김형석 교수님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최근의 정치와 경제 상황에서는 현 수준에서 정체되거나 오히려 퇴락하는 위기감을 느끼게 된다. 그 원인은 무엇이며 어디에서부터 주어졌는가? 결론은 문재인 정권의 사 년간의 결과에 책임을 묻지 않을 수 없다. 풀어쓰면은 김형석 교수님은 현재를 후퇴 국면으로 보고 그 원인을 대다수의 한국인들이 동감하는 것처럼 문재인 정권의 사 년간의 결과에 책임을 묻는다, 이렇게 답합니다. 그리고 지금의 정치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 김형석 교수님이 이렇게 봅니다. 지금의 정치는 문재인 정권을 위해 존재하지 국민을 섬기는 정부로는 보이지 않는다. 이게 이제 나이가 드신 분이 갖고 있는 현재에 대한 진단입니다. 국무총리와 장관의 자율성은 사라지고 청와대의 하명을 받들어서 움직이는 심부름꾼으로 전락한 것처럼 보인다. 이게 이제 지금 우리가 좀 묵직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는 것이, 백 년 인생을 사신 분이 무슨 뭐 여기저기 눈치를 볼 수 있는 그런 연배가 아니고 아주 그냥 정확하게 지난 살아온 세월과 비교했을 때 이 정권이 참 문제가 많다, 이렇게 이제 진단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 이분이 위기를 느끼는 것은 해방 전후나 일제나 육이오를 다 겪었으니까 어렵, 어려워진다는 게 뭔지를 아시는 분이지 않습니까? 계속 나라가 후퇴하고 있다, 이렇게 진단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문재인 정권만큼 분열과 대립을 넘어서 투쟁 일변도의 사회상을 만든 정부는 없었다. 이 김형석 교수가 백 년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그런 대통령과 정권을 경험했죠. 그런데 이렇게 진단하는 겁니다. 분열과 대립 면에서는 가히 최고봉을 기록하는 것이 문정권이다. 이거는 이제 지금 이 방송을 문정권을 책임지고 있는 분들이 들으시면은 뭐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백 년 인생을 사신 분이 이렇게 진단하는 부분을 좀 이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네 번째 핵심 메시지는 대법원장의 사상과 처신에 대한 국민들의 실망감도 극에 달하고 있다. 이제 사법부의 퇴행현상에 대해서 크게 질타하는 것이죠. 저게 또 설명을, 이런 설명을 다 합니다. 대법원장의 직속 판사가 국회로부터 탄핵을 받도록 길을 열어주고 기다렸다면 그것은 법치국가의 존립을 스스로 폐기하는 처사다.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습니까? 어느 누구보다도 이 나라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를 잘 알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이런 고언을 고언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죠. 국민들의 자율적이면서 정의로운 삶과 가치의 최후의 보루, 최후의 보루가 사법부고 최후의 보루가 대법원이죠. 사법부의 존재 가치를 누가 포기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김형석 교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조금이라도 우리가 잠시 이 땅에 머물러서 살다 가는 사람들이고 가는 존재들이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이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고 전 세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헌신 위에 오늘이 왔다, 이렇게 생각하면 훨씬 더 매사를 겸허하고 성실하게 대할 수 있지 않겠느냐. 김형석 교수님의 다섯 번째 메시지는 좀 더 공세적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리더들과 친문 실세들의 발언과 주장을 보면 민주주의로 갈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 이게 민주주의로 갈 희망이 안 보인다는 겁니다. 나이가 백 년 정도, 백 세 정도 되시는 분이 그게 안 보인다는 거죠. 그 다음 문장이 더 또 충격적입니다. 북한 노동당과 중국 공산당과 같은 유일 정, 절대의 정당 정치를 지향하고 있다는 의구심을 갖게 한다. 이런 거죠.
사법부 법관을 탄핵할 수 있고 검찰총장을 제거하기 위해서 또 하나의 입법을 추진할 수 있다는 정권은 민주국가에서는 버림받는다. 참 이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그런 일을 지금 김형석 교수님이 겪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아주 정직하게 지적하고 호소하는 겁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국민의 인권과 생존 가치까지 존폐의 기로에 몰리고 있다는 사실이다. 얼마나 심각하게 현재 상황을 바라보고 있는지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함께 한번 좀 이렇게 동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백 년 인생을 사신 분이 이렇게까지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결론입니다. 그렇다고 지금까지 쌓아 올린 정신적 기반이 흩어지는 것도 아니며 더 좋은 미래를 창건할 신념과 진로가 없는 것도 아니다. 시급하고 중요한 과제는 국민들의 신념과 선택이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정권이 아니고 국민이다. 우리 모두의 자유와 인간애를 위한 선택과 노력에 달려있다. 풀었으면은 국민들이 깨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국민들이 현명한 선택을 해야 되고 그렇지 않고 그냥 끌려가면은 노예처럼 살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노인이 지적하는 겁니다. 시급하고 중요한 과제는 국민들의 신, 선택과 신념이다. 국민들한테 달려있다는 겁니다. 참 오늘 여러분의 소개해드린 것은 오늘자 동아일보에 실렸던 백 년 인생을 살고 계신 연세대학교의 철학가의 명예교수로 계시는 김형석 교수님이 민주주의의 희망과 짓밟는 퇴행정치라는 그런 제목의 칼럼에서 이분은 어떻게 보고 있을까라는 부분을 여러분에게 정리해서 전달했습니다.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